어?
어머나 세상에.
나 뭐야? 나 탱커야?
너 탱커야.
피케 피케.
이거 맵정이지?
어, 이렇게 나온다 이거지.
나 좋아, 메르시 메르시 좋아, 메르시
어,
어,
좋아, 메르시 좋아.
어, 바꿔 루시우.
어.
어?
바꿔 모이라.
어허,
<laughs>
아, 벌써 하기 싫어. 어떡해?
바꿔 루시우.
아, 빨리 뭐 할래요? 우리 안나야 다밖에 없는 것 같음.
아나,
아, 메르시 좋았는데?
아, 어,
오.
감히 내 메르시를 믿어?
좋아요. 메르시?
어?
어, 나쁘지 않대.
<laughs> 주르시 진짜 내전 때마다 등장하는 거 봐.
어,
<laughs>
아, 너무 좋아.
아야.
주리시 나왔던 판트 제목에 글자 하나 더 들어가 있어.
아, 빨리 빨리 빨리. 그 천천히 해주세요.
오케이.
줄넘기 하게. 하나, 어.
삐띠삐띠삐띠삐띠삐띠.
아, 나 할래, 안아줘, 안아줘.
<laughs>
아, 역시 승우밖에 없어.
예.
어, 승우 그거 TP 금지인데.
아, 잘 깔아.
유언님?
네.
<laughs>
바로 거점, 바로 거점.
바로 거장, 바로 거장.
이거 반이야 반이야 이거.
할 수 있다.
이거 진짜 개피야 윈스턴.
아스 있다. 나 해줘야 돼.
죽어 있어 죽어 있어.
살려줘, 응애.
꺼져. 안 돼.
들어가.
거기.
나도 일 줘야 돼 나도 일 줘야 돼.
어디 있어?
바스티온이다.
잠깐만, 좀만, 조금만, 조금만.
나 피 없는데?
천천히, 천천히. 거기, 안 돼.
바스티온이다.
반순이다. 벌써 갔어.
할 수 있나? 살 수 있나? 내가 바스티온 죽이면 되는데?
나, 리골로, 잠깐만. 안 하고.
할만하지 않아?
너구리 컷 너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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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너구리 죽여.
나이스.
아, 나이스 웨이팅.
나 초월 찼어.
나도
예. 나만 없어.
아, 개 열심히 때렸어.
이거 망치 있다. 어.
<laughs> 나만 없어.
나도 샀어, 샀어.
나뽕 누구죠?
어쩔 수 없어서.
나뽕 누구죠?
승우
나도, 어?
잘생겼어.
어, 아닌 거.
바스 오른쪽, 바스 오른쪽.
에이씨.
어?
바스 오른쪽. 아씨.
응애.
아, 이거 라인 주면 안 되겠다. 괜히 좋나? 나 해줘.
죽어 있어 죽어 있어.
아, heal ban. Heal ban.
와, 용이 됐다.
너구리 너구리 부자 너구리 부자 너구리 반 너구리 반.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어디가?
헤헤이.
나 해줘.
죽어 있어 죽어 있어.
아, 탄 쓸게.
거기 안 돼, 이제. 와.
이거 각이다.
승우야?
이거 각이다. 이거 돌진 각이다.
승우야, 치우렴.
어?
냉.
잠깐, 잠깐.
돌진 각이다. 돌진 각이다.
어.
준비됐습니까? 돌진 갑니다.
뭐냐고 뭐냐고.
뭐냐고, 뭐냐고, 호빵 깨달라는.
했는데?
하하, 너구리 죽였어. 행복해.
행복해.
어디짱 그만 때려!
잠깐만.
이와.
잠깐만. 안 돼, 우리 라이코. 안 돼.
빼야돼.
우리 라인쿤 살아남아.
뒤로 못해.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예, 버린다.
지웠어. 안 지웠어.
아! 나 살아있어. 죽었다.
나 힐 줘.
응애.
해줄게. 일로와.
응애, 빼야돼, 응애.
이거 안 빼야겠다. 난 살아야지.
이거 막은 버그, 이거 막은 버그야.
난 살아야지 어쩌겠어.
꼭 쓸까 말까 고민했다, 이거 진짜.
근데 나 뽕 썼으면 초월 참.
어.
<laughs>
어. 그러면,
나 초월 98%였거든요.
바스 어디 있어?
써야 되나? 안 돼, 필요 없어.
바스 어디 있어?
필요 없다고.
우리 힐러 아무도 없어.
우리 팀,
힐러 아무도 없어.
아, 바스 오른쪽에 있네.
일로 없는데?
나 용검 돌렸어.
바스 오른쪽.
리그룹해, 리그룹해.
아, 바스 오른쪽에 있는 거 알았으면 바스 할걸.
이컷.
나이스.
응이 나 뽕 줘.
뽕뽕 가자. 오케이, 줄게.
응이 나 뽕 줘. 줘 지금.
버려.
좋아.
어, 이거
안녕.
뭐야?
겐지 할 게 없는데?
뭐야?
에이테! <laughs> 개꿀.
메르시다, 메르시다.
꿀티.
<laughs> 아, 너구리 빡쳐할 거 너무 눈에 선하다.
아니네.
행복해.
아, 팡.
나이스.
원펀치 조심해.
상대 바스반, 바스반.
조심해. 원품에 조심해.
나이스, 우리 팀.
아이, 행복해.
행복해.
어제 뭐야, 개 잘해.
바꾸자는 말이 나올 것 같은 이 느낌.
돌진 맛있어.
오, 오늘 왜 그래가 좀 괜찮어. 뭐야.
어?
나 용검 한 번 키지 않았나?
나쁘지 않구만.
아, 두 번 켰구나.
어, 2번 아니야? 어?
어?
한 번 땡. 한 번은 용.
아, 나도 영원.
에이씨. 안 해.
용검 5킬이지. 맞지?
오, 허그, 허그, 호구고, 호구, 돼지고.
이지?
예.
돼지, 돼지.
네, 그치.
맞아?
네. 우리
돼지,
몰라?
오른쪽. 우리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저, 오른쪽.
오른쪽. 상대 안 보여.
아, 거점에 들어갔다. 거점 들어갔다.
상대 안 보여.
여기 승우 있어요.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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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
디바.
난 그런 거 몰랑.
윈스 디바, 윈스 디바.
비변 빠졌다.
맥크리, 맥크리 부좋아.
아야.
겐지 부좋아, 겐지 부좋아.
겐지 개피.
아니야, 아니야.
막혔네.
아이고, 나 호빵 걸쳤어.
네, 상대 노겐지, 상대 노겐지.
빼야돼, 빼야돼, 빼야돼.
쉣, 쉣!
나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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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셋.
하나, 둘, 셋. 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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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자. 형 겐지.
맹호!
우리, 나 뜨자, 안 버려. 버려.
어?
네.
왜 나 버려?
총갈 소리.
어린 맞았어.
<laughs> 왜 뒤를 한 번이라 안 돌아봐?
근데 내가 살릴 거야.
내가 해달라고
깨졌어.
뭐야.
야타는 강하게 써야지.
<laughs> 개서러워.
아!
원이랑 다르단다. 힐도 필이지만 나는 받기만 해.
어.
아, 아, 잠깐만.
잠시만. 어? 어차피 죽는 거다.
좋아.
아!
리그, 리그, 리그,
Heal ban, heal ban 들어왔어. Heal ban 들어왔어. Heal ban 들어왔어.
리그르, 리그르.
어.
나 이거 초월만 쓰고 바로 바꿀게요.
어, 각이다.
응애, 나 용검 있어, 응애.
여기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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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졸라.
각이다.
응애.
나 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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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
오빠, 나 뽕 줘, 응애.
나 찬다.
어, 아, 몰라. 아, 나.
어, 들어가는 거 아니었어?
뽕고 가자, 뽕고 가자.
가자, 가자, 가자. 들어가자, 들어가자. 간다, 간다, 간다.
힐 밴, 힐 밴, 힐 밴.
뛰었어. 아, 안 뛰었나?
끌었어.
나이스. 나 궁 안 썼어.
원이짱.
개꿀. 뭐야, 이거 또 해왔어. 오른쪽 맥. 안 돼.
어,
거점 가, 거점, 거점, 거점.
어?
이거 들어가야 되겠다. 들어가야 되겠다.
들어가자, 들어가자.
이게
응애.
디바일벤, 디바일벤.
나이스.
맞아?
어?
뭐야, 망치.
다 다 입혔는데.
아닌 것 같아. 아닌 것 같아.
빼야 될 것 같아.
어떡해. 이거 최대한 뒤로 빼야 된다.
난 아무것도 몰라요. 나 용검 또왕.
갈까요?
어, 나이스.
영자.
나 힐 되나요?
줄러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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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러가.
잠깐만.
나 힐 안 돼.
너희 다.
아, 나 잠깐만.
깨버려. 그렇지.
이거 윈스턴 반피인데?
엄마,
윈스턴 반피인다.
브리, 브리.
에 윈스턴 저거. 아, 잠깐만.
엑스 제피.
살 수 있어.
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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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어,
어, 풀 케어 뭐야?
나 이거 하나 먹고 갈게.
숨어.
기다려. 오른쪽. 괜찮아, 괜찮아. 쫄지 마, 쫄지 마. 쫄지 마.
나이스. 겐지, 겐지, 여기 겐지 필.
아, 나 살있어. 다 먹고요.
응, 쫄아도 될 것 같은데.
이거 지었다. 오른쪽 끝.
겐지, 겐지, 겐지 거점.
일로 와. 줄게, 줄게.
겐지 컷.
나이스 베이비.
아, 내 힐을 먹었어.
거점 우리 거 아니었어?
우리 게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우리 건 줄? 디바 온다. 디바 들어온다.
디바 쪼자.
어,
저리 가.
안 잡았어!
좋아, 좋아.
예, 다람이가 밀었던 거 내가 다시 끌었어.
아니 근데 거점 우리 건 줄 알았어 계속.
<laughs>
그래서 내 거점 안 비비고 있었는데.
어?
겐지 왔다, 겐지 왔다. 겐지 궁 있나?
겐지 있다, 겐지. 일단 뺐다, 겐지.
어떡하지?
아, 나 컷.
나이스.
어, 졸라 섹시해.
아, 나.
뚫어놓고 안 하고. 오우, 쉣. 저런 거 배워야겠다.
아!
어, 어, 어.
우리 겐지 컷.
끝.
어? 내 앞에 뭐 지나간대? 아,
뭐네. 온다. 마지막 턴.
온다.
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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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나이스.
한번 깨우지 마. 깨우지 마.
어, 뭐야?
미안해. 미안해.
한조님이 살렸어 저걸?
어이.
살릴 줄 알았는데?
상대 맵 없음.
저기요.
우리 그냥 이거 랠리 키고.
내가 쌤쌤 하죠. 어때요?
달려, 레킹으로 달려가야 돼. 우리끼리 되나? 야, 겐지 오른쪽 나오면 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오른쪽, 오른쪽, 아, 왼쪽으로 갔디.
어려요. 거점, 거점.
비벼야 돼, 비벼야 돼.
아.
거점 비벼, 거점 프리, 거점 들어가.
비겼어 비겼어 비겼어.
못 채워줘. 아, 이거 겐지 못 잡나?
뭔가
원래.
재운다, 재운다, 재운다,
나 감히 용검. 오, 뭐야?
나이스.
오, 나이스.
진짜 나사.
어.
젠장.
괜찮아 괜찮아.
나이스.
음,
와 씨, 이게 뭐냐?
아, 옴님 몇 개였어요?
<laughs> 킬 안 줬잖아요, 복수님.
아님
킬 안 줬잖아.
뭐냐고.
강하게 키우는구나.
<laughs>
오케이. 점.
우리 성장하자고요.
오케이.
제 스물여다 죽었네.
와.
<laughs>
<laughs>
메인고 줘야지.
예.